네, 지금 이벤트 선정을 위해서 제가 자다가 일어났네요. 지금 시간이 두 시 이십이 분인데, 아유, 제가 아무튼 제가 빨리 해야 돼서 일 팀, 이 팀으로 나눴습니다. 일 팀, 이 팀 그냥 랜덤으로 나눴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단 일 팀, 이 팀 나눌게요. 그래서 행운의 번호 일 번이 뭐냐면 일단 일 번 여기가 여기가 안꽝, 여기는 에이 다 틀리네 막 꽝. 네이버 사다리 싫어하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. 이게 시간이 없으니까 꽝 됐어요. 그래서 자, 일 팀, 이 팀 여기 가서 나눠주는 겁니다. 일 팀, 이 팀. 자, 여기서 자, 자, 뭐야. 자, 일 팀이 꽝이고 <laughs> 일단 여기서 한번, 예, 이 팀이 안 꽝이죠. 이 팀. 예, 요분들 중에서 제가 이제 하는 겁니다. 예. 아이고, 안 보이네. 이분들 중에서 하는데 지금 다 또 써놨어요. 지금 제가 일 팀 꽝이죠. 어, 아니다. 잠깐만, 어떻게 된 거야? 어, 맞아요. 이게 지금 일 팀이 꽝입니다. 지금 여기 니소연님 계신 여기, 여기가 일 팀이 꽝이 됐고요. 맞죠? 예, 이 팀이 안 꽝이니까 이 팀으로 그냥 바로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. 다 써놨습니다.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. 자, 여기 보시면, 예, 초씨부터 밍밍이님까지 이 팀. 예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자, 행운의 번호를 다시 뽑을게요. 이게 이것도 자, 잠시 완전 랜덤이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. 자, 열한 분이니까 여기서 자, 삼 번에 제가 넣을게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 여기다가 당첨. 제가 한 손으로 하고 있어갖고 제가 지금 제 나머지 분들은 다 꽝이 되겠죠? 자, 여기서 랜덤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. 자, 지금 사다리 시작. <clears throat> 어? <clears throat> 아이, 나이씨. 아, 나 이거 다 써놨었는데 시간이. 자, 죄송해요. 지금 새벽이라 저도 지금 잠결이라. 자, 됐습니다. 자, 누르면 바로 끝나겠죠. 이거는 뭐 긴장감이 없는 사다리 게임이라. 자, 짠. 자, 갑니다. 아, 꽝이고요. 네.
자, 예. 자, 다 꽝이 나오고 있습니다, 지금. 어! 아, 정강님! 예. 전체 결과 보기. 딴 분들은 할 필요가 없네요. 아, 이게 아쉽네, 이게. 그죠? 예, 그렇게 됐습니다, 지금. 자, 어우, 이 영상이 삼 분이 넘어가네. 음, 아무튼, 전체 결과 보기 하면, 네, 여기 정가영님이 당첨이 됐네. 네, 멈추겠습니다.